오늘 공화당 전당대회의 초점은 당의 화합입니다. 하지만 테드 크루즈가 대통령 후보로 확정된 도널드 트럼프에 대한 지지를 표명하지 않아 트럼프 회잔치에 재를 뿌렸습니다. 보도에 김한일 기자입니다. 텍사스 상원의원이자 전 공화당 경선 후보였던 테드 크루즈가 어제 공화당 대통령 후보로 확정된 도널드 트럼프를 지지하지 않는다고 발표했습니다. I am not in the habit. 도널드 트럼프는 트위터를 통해 그의 연설에 대해 2 시간 전부터 알고 있었지만 개의치 않았다고 밝혔습니다. 트럼프 캠페인 측은 크루즈가 당초 당이 결정한 대통령 후보를 지지하겠다고 한 약속을 저버린 것에 대한 실망을 드러냈습니다. 공화당 일부 인사들도 크루즈의 이 같은 결정에 비난했고, 일부 공화당 원들은 2020년에 크루즈가 나온다고 해도 표를 주지 않을 것이고, 그의 정치생명은 끝났다며 그건을 서슴치 않았습니다. 크루즈는 트럼프가 후보가 된 것을 축하하고 공화당의 이념이 대선에서 승리하길 바라지만, 개인적으로 트럼프를 지지하겠다고 약속한 일은 없다며 당 일부 인사들의 비난에 대해 반박했습니다. 테드 크루즈가 도널드 트럼프에 대한 반대 입장을 공식적으로 표하면서 하나가 되려는 공화당의 화합 목표는 점차 멀어지고 있습니다. l a 1 프라임 뉴스 김하늘입니다.